미니백 러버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추스려서 가지고 와봤어요. 수납력 테스트 또 빠질 수가 없죠? 아, 들어갈까? 들어갈... 들어갔어요! 뭐야, 다 들어가잖아. 이게 과연 들어갈까? 안 들어갈까? 뭐야, 이러면 진짜 다 들어가는 거잖아. 이거, 이거 얼마냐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첫 유튜브 촬영이라 해서 조금 떨리는데 엄경입니다. 반가워요. 제가 오늘 미니백 러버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추스려서 가지고 와봤어요. 얘가 뭐가 들어갈까 구경 같이 하려고 제가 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, 첫 번째로 펜디하면 바게트백이 진짜 인기 많잖아요. 얘는 약간 가방에다가 가방으로 요즘 백 꾸미기 많이 하잖아요. 그런 용도로 쓰기 진짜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지금 보면은 진짜 말 그대로 미니백! 기본적으로 핸드폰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진짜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하기 좋은 약간 이런 귀요미템 하나 가지고 왔고요. 컬러도 계절 절대 안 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음, 뭐 보여주지? 했는데 얘가 색깔이 제일 튄다. 짜잔! 와, 이거 어디 거예요? 오, 루이비통이네. 딱 그 다이, 다미에? 어, 다미에 패턴. <laughs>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로고 플레이 확실하다. 아니, 지금 보면은 다들 로고 플레이가 각자 브랜드가 다 다르거든요? 근데 얘는 진짜 확실해요. 다미에 패턴 모르시는 분들 없잖아요. 얘를 좀 차별화를 둬서 뭔가 장점을 굳이 굳이 말하자면 일단은 스트랩이 굉장히 두껍다는 거? 그리고 컬러풀해서 어, 포인트로 매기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잠깐만, 얘는 핸드폰이라든가 뭐 그런 건 안 들어가도 여성분들 이제 우리 기본템 있잖아요. 이런 건 들어갈 것 같은데? 제가 한번 제 거 넣어볼게요. 자, 얼마나 들어가는지 수납력 테스트 또 빠질 수가 없죠? 어, 뭐야, 쿠션 일단 들어가고, 아, 들어갈까? 들어갈... 오, 들어갔다! 마지막! 우리 입술 필수잖아요. 솔직히 이거 안 들어가면 조금 서운해. <laughs> 들어갔어요! 진짜 기대 안 했거든요? 뭐야, 다 들어가잖아. 그래서 요거 소개를 좀 이렇게 드렸고, 아, 근데 솔직히 저는 이 핑크색을 또 좋아하거든요. 이거는 아무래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저희 엘라부티크 릴스. 그때 딱 올라가고 나서 문의도 엄청 많았고, 사실은 라이브 방송 진행할 때 있어서도 가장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죠. 수납력은 얘도 다 들어가요. 아까 넣은 것처럼. 제가 또 얘를 착용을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내가 원하는 기장으로 쇼트너만 있으면 잡아가지고 착용이 가능하거든요. 우리 가브리엘 호보 멜 때 X자 크로스 매시죠? 얘도 가능.
우리 러버님들은 램이 좋아요? 캐비어가 좋아요? 램만이 빵실빵실한 애기 엉덩이 같은 그 엠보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어, 얘는 얘랑 같이 좀 수납력이 동일할 것 같고요. 제가 진짜 저렴이 이제 가방 라이브 할 때 소개를 몇 번 드렸는데 진짜 뻥 안 칠게요. 저 라이브 할 때마다 항상 옷을 다르게 입잖아요. 막 날마다. 얘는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냥 패션템으로. 여기 버버리 딱 써있어가지고 이건 약간 좀 뭐랄까 미니백보다는 미니 카드 지갑? 어, 지갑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. 왜? 탈부착 가능하거든요. 어, 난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더스트가 쪼매니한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자, 그래서 내부 깔끔하네. 미니 지갑, 뭐 크로스백 찾으시는 분들한테 강추. 마지막이다. 아, 이거 진짜 우리 매장에서 많이들 탐내고 있던데. 짜잔. 요거는 약간 벨트도 가능하고 크로스도 가능하고 힙색처럼 막 요렇게 착용도 가능하거든요. 근데 왜 우리 요즘 이런 메신저백 라인들 진짜 인기 많잖아요. 특히나 뭐 작기도 한데 소재가 나일론이기 때문에 또 가볍고, 아까 우리 얘네는 뭐 들어가면 쿠션이라든가 막 이런 거 들어갔잖아요. 내 핸드폰 어디 갔지? 얘 핸드폰도 들어갈 것 같아.
다 넣어볼까? 넣을 수 있는 거?
아, 추운 날 있을 것 같아. 아, 수납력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제가 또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짜잔! 항상 저는 라이브를 실시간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이런 가방을 소개해줄 때 핸드폰 들어가요? 라는 댓글이 제일 많아요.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아이폰 십삼 프로고요. 일단은 이렇게 넣었을 때 굉장히 많이 남죠? 우리 집 앞에 나서면 숨 쉬면 돈이 빠져나가잖아요. 필수템. 지갑 넣죠. 그리고 뭐 립스틱, 그리고 쿠션, 그리고 거울. 거울이랑 와, 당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 필수템이잖아요. 이것도 넣고, 그리고 여기 잠궈보자요. 오, 그냥 잠기는데 여기 앞에 또 있다는 점. 앞면이 있으니까 일단 우리 에어팟은 필수템이잖아요. 저는 리듬 타고 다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우리 피디님 마우스를 훔쳐왔어요. 이게 과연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? 두루두둔 뚜 두루루루. 잠깐만, 나 이거 진짜 장난칠라 그랬는데, 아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들어가고 다 잠겨요. 이거를 한번 넣어보려 했는데 사실 그거 아시죠? 이런 애들은 또 뭐예요? 스트랩 이런 데다가 딱 꽂아주는 거잖아요. 뭐야, 이러면 진짜 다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럼 이거 얼마냐? 자, 이런 식으로 <laughs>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소개를 드리면서 느낀 게 좀 있어요. 뭐냐면 여성분들이 많이 보겠지만 남자친구 선물 진짜 가볍게 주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남자 여자 상관없이 유니섹스로 좀 이렇게 여럿이서 사용이 가능하다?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까지. 아! 알림 설정하면 사랑합니다. <laughs> 안녕!